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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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이스 히트. 자, 히트, 히트, 히트. 자, 오늘 난리 납니다, 이 자리. 난리나, 난리다, 난리. 천천히. 그러니까 사실 딱 영상을 끄니까 들어가네. 자, 또 히트. 오늘 밤새 난리 납니다, 또 여기. 자, 난리가 납니다.
자, 올라오네요.
좋네.
올라와. 저기. 한수. 그죠, 오늘도. 와, 던지자마자 바로 나오네.
음, 이렇게 길죠?
자,
오.
어우.
근데
드롭봉. 히트, 히트, 뜰채 주세요, 뜰채. 자, 여기저기, 여기저기. 지금 막 누나 타임이네요. 자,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히트. 칠십 번. 아우, 바람이 좀 있어서 잘 보이진 않는데, 아, 어마하게 나왔습니다. 자, 보시죠. 우, 자, 등이 약해요. 자, 또 이렇게 비춰주시네요. 일 인시 십 번. 소문나도 못 잡으셔요. 다른 분들 오시면. 맨날 저보고 그 허위 광고한다고. <laughs> 와, 오늘도 바람을 이기는 분이 계시네요. 자, 바람을 이기고 얼마나 요. 자, 오, 감성돔도 있네요. 야, 금태기도 있고, 야, 우럭도 있고, 좋습니다. 송어도 보이네요. 송어도 있고, 자, 다 올라옵니다, 다. 자, 칠십 번. 삼 번. 자, 십삼 번도, 자, 괜찮습니다. 십삼 번. 잘 나오네요, 오늘 밤도. 자, 여긴 가방 십삼 번. 이십일 번. 예. 와, 이십일 번 좋네요. 보세요. 자, 아주 좋습니다. 예, 감성돔도 하나 누워있고, 또 한수 하시고, 이십일 번 순환하게 무탈하게 가고 있습니다. 예, 네, 아이고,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잠시 망을 좀 보겠습니다. 오, 무거워. 뭐가 묵직한 기운이 있어요.
터지면 그때, 그때 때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열다섯 마리가 아닌데요.
그 이상 될 거예요, 아마.
네, 망 터지기 일보 직전인데요. 와, 뭐야 이거. 고기가 나오니까 안 춥답니다, 우리 사장님. 오, 이거 뭐야. 와, 따. 음, 와, 어마어마합니다.
보세요. 이야, 이야, 이게 뭡니까? 어마어마하네요. 이야.